매불쇼 첫 출연하시는 분입니다.
어 맞아요. 네.
음. 대한민국 언론은요 검찰 위주의 보도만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재판 받기 전에 이미 검찰이 그 사람을 딱 찍으면 바로 그냥 유죄 판결 받은 것처럼 돼버려요.
네.
그리고 검찰의 힘을 더 막 실어주고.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진실을 알려면 재판 과정에 보도를 해야 되거든.
네.
재판 과정에 보도를 아무도 안 해. 근데 이 사람만 그 보도를 한다.
어 그래요?
대단한 분입니다.
네.
재판 주요 재판정에 직접 가서 취재하고 보도합니다. 아주 소중한 분입니다.
네.
빨간 아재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매불쇼 첫 출연인데 좀 매불쇼는 좀 종종 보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아, 즐겨보죠.
아, 그래요?
예.
어.
오,
최근 몇 달 새 이 동접자나 조회수가 엄청나게 급성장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제 주변에서 그래요.
아,
매불쇼 왜 안 가냐?
아, 그- <laughs>
불러야 가지.
<laughs> 아 오늘 처음 출연.
어, 첫 출연이죠.
<laughs>
어, 내가 정말 우리 소중한 기자라고 생각했지만 저희가 오늘 처음 모셨어요.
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아. 예.
아니 근데 이제 그 오겠다고 이렇게 통화를 해놓고 한편으로 좀 최욱 씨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 왜죠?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의 이 성격이 굉장히 좀 유쾌하고 발랄하게 시사를 풀잖아요.
네.
네.
근데 나같이 재미없는 사람을 불러서 어떡하려고 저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오달수 닮고 재밌어요. <laughs> 네. 아, 재밌어, 재밌어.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렇게 보인다 진짜.
어, 바로 재밌잖아. 바로 재밌잖아, 오달수. 바로 재밌잖아.
<laughs>
됐지?
어
아.
예.
대면하자마자 그냥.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 핵심 쟁점은 어제 뭐 저희가 자세하게 다루긴 했습니다만 세 가지 발언이 이 거짓말이냐 아니냐 이거였어요.
아 그럼요. 예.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서 김문기 몰랐다. 그리고 골프 친 것처럼 사진이 조작됐다. 요거 다 이제 무죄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백현동 개발과 관련해서는 국토부의 협박 때문에 용도 변경해 주었다. 이 발언 재판부는 이제 장기간 압박받은 거 맞다.
음.
근데 협박은 압박을 과장한 표현이지 허위사실 공표 아니다.
네.
무죄. 요런 이제 선고가 나왔는데 현장에 계셨죠.
네.
제가 뭐 하실 말씀 굉장히 많겠지만 일단 요거 하나 여쭤보고 좀 가고 싶습니다. 내란 수괴 체포를 막은 김성훈 구속영장 실질심사에는 검사들 한 사람도 안 갔습니다.
음.
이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한 사람도 안 갔어.
그쵸. 맞아요. 네.
그런데 이 뭐 거짓말 했냐 안 했냐 뭐 뭐 이 재판이야 어제는.
음.
여기에 그 검사 몇 명 좀 와 있던가요?
어제는 세 명 들어왔는데
세 명.
의외였던 게 비교적 연차가 높은 선임 검사들보다는 그 아래 연차 검사들이 주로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뭐 불길한 기운을 느꼈나 저들이? 예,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아.
아니 이상하게,
아 그래요?
아, 무게감에 비해서 자기들이 한 거에 비해서는 너무 조금 들어와 있더라.
음, 예,
오.
어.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 시작하기 전에.
그걸 못 느꼈다면 비정상이죠. 항소심 진행 과정에서 재판부가 계속 공소사실을 지적했잖아요.
음.
이게
아.
네.
뭐냐.
음.
어. 도대체 너네가 주장하는 포인트가 뭔지를 모르겠다.
어.
이거를
음.
예.
돌아가면서 세 명의 판사가 계속 지적을 했다고 하던데 그것도 되게
어.
그래서 아마 감지를 한 것 아닌가 싶기도
이례적인 일이거든. 음.
아.
예, 예.
하고, 그 실제로 뭐 일 심에서도 공소장 변경을 했지만 항소심에서도 변경을 했잖아요.
음.
재판장은 어, 허위사실이 어떤 발언이 어떤 허위사실에 특정되는 것이냐 정리해라.
예.
그리고 특히 백현동 용도 변경 관련해서는 니들이 공소장에 적어놓은 걸 보니까 전체 발언의 일부를 중략을 했더라.
음.
어.
그래서 글자 수로 따지면 아마 전체 발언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조각조각 잘라서 짜깁기해서 공소장에 써놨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이 변경된 공소장을 저는 그동안 못 봤었어요.
음.
음.
근데 판결문에 이 변경 공소장을 붙여놨습니다. 삼십 페이지 정도를.
네.
그래서 변경된 공소장을 드디어 봤는데
네.
네.
변경된 공소장을 봐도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바꿔가지고 수정해서 가져오라고 그러는데 여전히 오답 노트를 제출하고 있으니까.
음.
어. 그럼 어제 그 항소심은 세 가지 의미가 있겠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무죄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발언이 사실이다.
네. 음.
음.
그리고 검찰이 너무 무리했다.
네.
이런 것이 다 의미로 포함되는
어.
그럼요.
거죠.
그 변경된 공소장을 판결에다가 첨부해서 함께 했다라는 거는 저는 처음 듣는 얘기예요.
네.
음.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 판결문 내용에다가 원래 공소장이 이랬는데 공소사실 이렇게 바꿨다라고 음.
오.
언급하고 이제 그다음에 판단으로 넘어가는 건데
음.
네.
그거를 그대로 그냥 고스란히 전문을 다 붙였다는 거잖아요.
전체 판결문이 딱 백 쪽이에요.
어.
그래서 판결문이 좀 길다. 그리고 뒤에서부터 좀 봤거든요, 일부러.
예.
음.
근데 뒤에서 봤는데 이게 판결문이 아니고 무슨 공소장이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쭉 넘겨보니까 서른한 쪽, 서른두 쪽이 변경 공소장 내용을 그대로 옮겨갔다가 붙여놨고, 판결문 마지막에 이제 그 판사들 이름 쓰고 하지 않습니까?
음.
그게 육십팔 쪽에 나와요.
예.
그러니까 뒤에는 다 변경 공소장이에요.
어.
그래서
실제로는 그러니까 칠십 페이지가 조금 안 되는
음.
네.
판결문이네요. 뒤에 공소장 붙여놓은 거는 뭐 판결문이라고 보기는
예.
아니 김 의원은 봤어요?
어려우니까.
공소장 붙이는 거. 현역 어 현직
저도 처음 봐요.
음.
시절에도 그런 일은 없잖아요.
예, 예.
그 연수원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치는데 <laughs> 이게 난
그렇지.
그래서 이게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재판장의 선고 결과와 어, 이, 이 판결문을, 판결문 뒤에 공소장을 붙여놓은 걸로 봐서는
진짜 예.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검찰이 변경해서 변경허가 신청을 해, 해서 공소장을 바꿨는데 그 내용조차도 재판부에서 요구했던 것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어요.
음.
특히 백현동 관련해서는 그렇습니다.
다들 뭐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현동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국감장에서 한참 발언한 것을 정말 문장을 잘라서 이어붙인 게 아니고요.
네.
단어를 잘라서 이어붙였어요.
음.
그래서 재판장도 어제 판결을 하면서 지적을 했는데 크게 두 덩어리의 발언이었다.
음.
네.
앞에 부분은 이천십일 년에서 십사 년 초까지의 발언, 다섯 개 공공기관 이전 부지에 대한 발언이고 뒷부분은 이천십사 년 후반기에서 이천십오 년까지의 발언, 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에 관한 발언.
네.
음.
음.
그 뭐 우리가 흔히 듣는 뭐, 뭐 의무조항, 직무유기, 협박 이런 워딩들은 앞부분에서 나와요.
음.
그러니까 식품연구원 용도 변경의 원인 행위가 이 압박이 아니었어요.
음.
전혀 별개 동떨어진 두 가지
어.
아,
행위를
섞어버린 거예요.
섞어버렸구나.
예.
단어를 갖다가 짜깁기 해가지고 섞어버려서 일 심에서 그대로 인정을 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재판장이 야, 니들 왜 이렇게 중략을 해놨어?
아.
원문을 다 실어야지. 그런데도 원문을 다 안 싣고 그렇게 짜깁기 해놓은 공소장을 그대로 제출한 거예요. 앞에만 조금 첨가를 했고.
아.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볼 때는 너무나 황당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설시를 하면서도 어, 김문기 씨 관련 발언에서는 검찰이 공소장에 적어놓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부분 부분 추출돼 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원문을 보고 판단할게. 그래서 판결문에다 원문을 박스 쳐가지고 그대로 다 기재를
옮겨놓고.
네.
해놨고요.
음.
음. 어, 백현동 관련한 발언도 마찬가지예요. 중략돼 있는 것이 여전히 중략된 채로 제출을 하니까
음.
아.
재판부가 전체 문장을 정말 세분화해서 일곱 가지 발언으로 쪼개서 판시를 했어요.
어.
그 국민의힘에서 이 판결 나오니까 그 저 이상하게 생긴 사람 누굽니까? 그 권영세인가요?
음.
아니, 아니 뭘 생긴 걸로, 아니 뭘 생긴 걸로 그러지 마세요.
다 이상하게 생겼죠. <laughs>
아니 뭘 이상해요.
아니, 그건 주관적인 인식, 표현.
아니 그러니까 주관적인데. 네. 네.
적어도 허위사실 공표는
근데
아니야.
아니다.
의견을 표명한 거야.
어, 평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laughs>
어.
지극히 주관적인 표현이에요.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앞부분 김문기 씨 관련한 발언에서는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듯 판결을 했고 백현동 관련해서는 망원경으로 음.
예.
보듯이 뭉뚱그려놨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아. 아.
안 읽어본 거.
판결문 안 읽어본 거예요.
예, 안 읽어본 거지.
오히려 백현동 관련해서는 그 국감장에서의 한 목의 한 발언을 일곱 가지 발언으로 세분화해서 쪼개놨어요.
음.
모두 발언, 그리고 내용 발언, 설명 발언 다섯 개, 그리고 정리 발언. 그거를 재판부가 설시한 것이나 이 판결문을 봤다면 이거를 망원경으로 뭉뚱그려놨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아.
아니 기사만 성실히 봐도 알겠더만은 그거는. 음. 그러니까 이 그냥 비판을 위한 비판, 비난을 위한 비난을 하는 거지 내용에 대한 어떤 인식은 없는 것 같고 굳이 이제 재판부의 입장을 조금 추측을 해보자면 그러니까 검찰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기소를 해놓고 재판부의 소송 지휘에도 따르지 않고 너무 개판으로 이거 기소를 한 거다.
네. 음.
근데 이제 기존의 법원의 관례상 공소권 남용으로 이걸 털어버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한번 실상을 보시라. 이자들이 지금 어떤 수준인지 그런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의미인 것 같아요.
아.
상고심 보라고 일부러 판결문, 어차피 기록은 올라가겠지만
예, 예. 그렇죠.
어.
판결문에 아예 한목으로 그냥 묶어서 비교하면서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아.
음.
것 같아요.
아, 그냥 상고를 염두에 둔 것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첫 번째는 상고심에 어떤 다른 딴 저거를 번복할 수 없도록 하는 걸 염두에 둔 게 큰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부당한 정치적 공격으로부터 니들이 니들 돈으로 한번 봐라.
음. 아, 한번 봐라.
아, 아, 이렇게 하면 이게 짜집기지 이게 이게 공소장이냐 이런 거죠.
어. 어. 아. 그리고 또 혹시 뭐 주목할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까, 현장에서?
제가 이 법정에서 이렇게 쭉 들으면서 느낌은 <clears throat> 사실은 앞부분에서 아 이거 불안한데 이런 징조가 느껴졌어요. 왜냐하면은 이 소송 조건과 관련해서 법리적으로 주장한 부분들 있잖아요.
음, 공소권 아니라고 하니까.
아. 이거 뭐 공소권 남용이다.
네. 아, 네.
그리고 특히 우리가 강조를 했던 국회 증언감정법상
네.
아, 그렇죠.
이 법에 의한 처벌을 받는 외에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어서
음,
네.
검찰이 공직선거법으로 기소하는 거는 이건 잘못된 것 아니냐. 만약에 그 발언이 허위였다면, 국감장에서의 발언이 허위였다면 국회 증감법에 따라서 국회 고발을 통해서 기소를 했어야지
했어야 되는.
음,
예.
검찰이 공소권 없는 기소를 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했었는데 그거를 기각하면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거 불안한데?
아, 저는 아직도 그거 찝찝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고 김문기 씨 관련된 발언 이거는 뭐 크게 놀라지는 않았어요. 아, 충분히 저렇게 판단하는 게 합리적이지.
네.
음.
백현동 넘어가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논파를 해나가는데 그래도 뒤에 가서 다만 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계속 마음을 졸이면서 봤는데 끝까지 완벽하게 무죄 판결을 하는 걸 보면서 정말 법정에서 소리 지르고 싶더라고요.
어, 항상 그래 왔으니까. <laughs> 네네. 어. 아.
근데 지나고 나서 살짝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만약에 국회 증감법 위반이어서 공소권이 없는 기소행위를 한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공소 기각이 되는 거잖아요.
야, 그럼 내용을 이제 못 다투니까.
사실관계 다루지 않고.
네.
음.
그랬을 경우에 대법원 상고심 가면 그 어차피 법률심이니까 이거 법 적용 잘못한 거야 뭐 이런 판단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전히 국회 증감법은 이걸 적용 대상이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결과만 놓고 보면 상고심에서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를 음. 가지고 따지면 오히려 어, 유리한 조건은 만들어졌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대법원 몫으로 남겨둔 측면도 보이고.
음.
근데 어제 선고할 적에 이재명 대표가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서 있었어요?
한 시간 삼십육 분 동안 설시를 했는데 계속 앉아 있었고요.
네. 음.
시작 전에 표정이 굉장히 긴장된 듯한 표정으로 느껴졌어요.
아 예.
예.
입을 앙다물고 그리고 이제 재판장이 낭독을 할 때 뭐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정면을 응시하고 그랬는데 끝나고 이제 주문 낭독할 때
어.
네.
그때는 다 기립을 했죠.
주문할 때만.
예.
음.
그러니까 그것도 그 재판부의 어떤 성향이나 의도가 표출되는 장면 중에 하나거든. 잘 인식을 못 하시는데 저 같은 사람은 그 보셨잖아요. 난 판결 선고할 때 한 시간 넘게 서 있었잖아 그냥.
왜요?
어. 아, 미우니까 세워놓는 거지.
이 같은 재판부잖아요.
같은 재판이죠.
아니 이 재판부 말고 다른 재판부에서.
재판 아 다른 재판부예요?
예.
아 그냥 항의 차원에서 이, 서 있었어요?
업무방해, 업무방해 사건이요?
예, 업무방해 사건 때. 예?
아니요, 서 있으라고 한 거죠.
아니 서 있으라고 한 거야.
아 서 있으라고 한 거라고?
<laughs> 예. 그렇게
오.
그러니까
사람 괴롭히는 거죠 이제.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래.
어.
어제 이재명 대표 무죄 선고 이후에 가장 억울한 일이냐? <laughs> 얘기 들어보면 너무 억울해.
그래 같은 재판부에서 이재명, 손준성 무죄고 나만 유죄야 지금.
아. 아 진짜 현명해.
아, 그리고
<laughs> 솔로몬 재판부.
그러니까
솔로몬. 네.
정말 흉악범이야.
아, 하지 마 제발.
아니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네.
아, 판결 선고를 주문까지 다 낭독을 해요. 어, 중형을 선고해요. 그러고 나서 피고인 보고 할 얘기 있으면 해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음.
그 정말 잔인한 거죠.
아 윤석열이 구속 취소될 때 즉시 항고하지 않았습니다.
아. 음. 안 했어.
보통 항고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안 했어요.
김성훈 구속영장을 세 번이나 기각시켰습니다.
네.
김성훈 구속영장 심사받을 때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랬던 검찰이 이재명 무죄 선고가 나자마자 상고하겠다는 입장을 냈어.
아. 어떻게 이렇게 달라.
이거 진짜 너무 뻔뻔하잖아.
네네.
이유가 뭐랍니까?
잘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이 항소심 법원의 판단은 일반 선거인들의 생각과 너무나도 괴리된 경험칙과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판단이라고 생각이 된다.
예.
그래서 최종심인 대법원에서 항소심의 위법을 시정할 수 있도록 조치할 예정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어?
일, 일반 선거인.
이 이게 정확하게 두 시간 반 만에 입장 나온 거거든.
아 진짜 이해 안 된다 이건.
두 시간 반 만에.
네네.
와, 이렇게 그 스피드가 빨랐나?
이거는 빨라 또.
이렇게 스피드가 빨랐다고?
정적 제거할 때는 참 빨라.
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거야 나는.
네.
자, 그러면 우리 빨간 아재님 끝으로 하실 말씀 하시고 우리 빨간 아재님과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뭐 하급심이지만 어, 결과적으로 나온 두 개의 판결이 있죠. 하나는 위증교사 사건 무죄 판결 상태예요.
네.
현재 무죄 상태고,
네.
네.
그리고 선거법 사건도 어제 이제 무죄 상태가 됐습니다.
네.
예.
그러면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 이제 양날개를 달게 될 거고, 뭐 여전히 구-, 국민의힘이나 뭐 <clears throat> 극우 진영에서는 판결을 납득할 수 없어. 뭐 정해진 레파토리 아니겠습니까? 뭐 아침에는 어, 항소심에서 어떤 판결 나오더라도 그거를 인정하겠다라는 선언을 해라 이러던 사람이 막상 판결이 나오니까 아, 그러세요?
네. 고, 고 이따 할 내용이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와 진짜 편하게
백팔십 도 태도가 달라지는 모습 보고 있잖아요.
예.
예.
살더라고.
그리고 검찰이 이 기소를 하고 재판부가 판결한 것을 꼼꼼히 뒤져보면 일 심 때 고 김문기 씨 관련해서 유죄받은 부분이 사, 사진 발언, 누군가는 골프 발언이라고 하는 그 발언 하나가 유죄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공소장 변경하면서 골프하고 전혀 무관한 발언, 그 앞선 뭐 케이비에스 최욱 씨가 있었던 케이비에스 발언이라든지 씨비에스에서 골프와 전혀 무관한 발언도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의미의 발언이었다라고 거기다가 다 연결을 시켜놨어요.
네. 아.
그러다가 재판장한테 다 깨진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중에 윤석열 수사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주 뭐 너무 맞는 말씀인데 뭐 검사들이 뭐 하겠습니까?
네.
네. 자, 지금까지 빨간 아재님이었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